어? 치킨을 왜 싫어해? 이러니까 난 치킨은 싫더라 이러더라고요. 치킨이 왜 싫어? <laughs> 상황을 열어볼게요. 설아 설아 반가워요. 잘 왔어 잘 왔어. 디니아이 근황을 쳐야 한다. <laughs> 자, 이게 제가 상황 설명을 해드리자면요. 설아, 야야, 너 무슨 치킨이 제일 좋아?
어? 나 치킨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어? 야, 치킨이 안 좋다고? 너 그럼 뭐 먹어?
아니, 나 치킨 싫어해가지고 그냥 뭐 집에 있는 거 맞지. 그냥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같은 거 사 먹고 막 어쩌고저쩌고.
아니, 삼각김밥? 아니, 치킨이 얼마나 맛있는데. 삼각김밥 같은 거 싸먹지 말고, 응? 내가 치킨 사줄게.
아니, 나 치킨 느끼해서 못 먹겠더라.
이러더라고요. 치킨을 느끼하면은 오븐에 구운 치킨을 먹으면 되지 않을까? 이랬더니
뭐야, 너 천재야?
이러면서 <laughs> 헤이, 족발 try! 좋은데요? 친구한테 말해봐야겠다. <laughs> 족발 맛있겠다. 아니, 근데 친구가 오븐에 구운 치킨을 안 먹어봤대요. <gasps> 로스트 치킨이 얼마나 맛있는데. 굽네를 먹어야겠네. <laughs> 아, 굽네 맛있죠.